최고로 기대되는 매치.
아, 링크가 왔네요.
드디어 그들이 만났다. 이거 아닙니까?
이거를
미나미노냐. 미나미노가 영 약한.
왜 안 나오지? 이거다. 이제 나올 거예요. 이제 나올 거예요.
네, 방송 너무 못하는데? 나 방송할 줄 모르는데.
님 못해도 된다.
아니, 저, 꿀배 삼촌이 방송이 안 나온다 해가지고.
니 방송할 줄 모른다고?
어,
벌써 그래. 아,
아, 그러면은 <laughs> 꿀배 삼촌이 꿀배 삼촌이 해줄 거예요, 아마.
방송 어떻게 해? 어떻게 해? 아, 이거 저거 해주면 되나?
근데 지금은 근데 딱히 제가 다른 채널 왔다 갔다 하면서 해야 되는데 지금은 할 수가 없어가지고 방송을 안 켜도 사실 상관은 없을 것 같긴 해요.
예. 네.
아, 근데 화질 너무 안 좋다. 동네 삼촌이 720p로 송출해가지고.
뭘로 봐야지? 컴퓨터로 봐야 되나?
아, 이거 아, 수정도 안 했네. 썸네일 수정해야 되는데 수정.
저거 뭐지? 쉐어를, 쉐어를 어떻게 하지?
잠깐 종료해야겠네.